W, 그렇지. 차징할 때 W. 그러면은 이거 확정. 자, 이번 판은 아까와 반대로 라일라이 먼저 갈게요. 지금 원딜이 3이라 해서 점화 들었고요.
내 계획이 전부 실행.
보통 3이라가 점화를 좋아해요. 서포트 스펠 드는 거를. 상대는 진제라스. 솔직히 스웨인 서폿 카운터로 자주 나오잖아요, 제라스가. 이 버프 먹고 진도 이제 속박 버프 먹어가지고 속박 한 번이라도 걸리면 죽었다 생각해야 돼요. 요즘에 본캐도 지금 선 존야의 신속신 밀고 있거든요. 진이 정하고 제라스가 회복이니까 제라스 먼저 노리는 걸로 갑시다, 이거. 근데 사거리 너무 길다. 이 정도는 맞아주면 되고. 나이스, 이거 잡았다. 좋아요. 킬각 너무 잘 잡았고. 피해주고. 오케이. 아, 뭐야 저거. 아, 저거 왜 온 건지 모르겠어. 신속신 먼저 가줍시다. 제라스 스킬 피하면서 안쪽으로 파고들면은 진짜 그게 베스트인데 솔직히 어려워요. <laughs> 사거리 차이가 너무 심해서. W, 그렇지. 차징할 때 W. 그러면은 이거 확정. 그렇지. 그냥 같이 들어가 줍시다. 최대한 딜 뽑아 넣으려고. 뭐야 이거. 제라스 W만 일단 맞으면 안 되고, W가 제라스 W를 피했을 때 제라스가 Q 차징을 하면은 이제 W 깔아두면서 앞무빙을 해요. 제라스 Q를 맞아도 상관이 없어, 상대. 그냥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속박 걸고 원딜이랑 같이 때리면 무조건 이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라스가 딱히 카운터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근데 또 그거를 알면은 제라스로 스웨인 상대하기 쉬워요. W 못 맞추면 빼면 돼요. 끝이에요. <laughs> 와드가 차이 너무, 근데 그것도 좀 너무 무리여가지고. 이러면 잡았죠? 까비. 점멸 뺐고. 와드네. 아니네, 니가 나온 거야? 나이스. 아, 근데 3이라 mana가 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쪽으로.
나이스. 너무 잘 막았는데? 와, 3이라 너무 잘하는데? 너무 많이 죽였나? 왜 이렇게 합류가 빠르지? 어? 보였다. <laughs> 그러면 무조건 이제 이게 필승권. 제라스 차징할 때 W 쓰고 앞무빙. 그러면은 이제 Q를 맞아도 상관이 없다.
お前はもう 死んでいる。
거기서도 킬각일 것 같은데? 방금은 이거는 이제 딱 숙련된 조교의 시범인데 제라스 W 타이밍 맞춰서 W 쓴 거거든요. 상체도 이겼고 게임 끝났네요. 뭐야 이거. <laughs> 아씨, 리얼? 숙련되지 못한 조교의 이슈. 여기 있을 것 같았어 너. 어? 잡으시면 됩니다. 제라스가 살짝 제라스 유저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아니 애들 리스폰이 왜 이렇게 빨라?
못 맞췄, 못 맞췄지롱.
안돼! 이거나 먹어라. 나이스. 나도 좀 야미. GG.